K-팝 글로벌 인기가 높아지면서 해외 팬들이 열광하는 한국 걸그룹을 선정해봤습니다. 1. 블랙핑크. 유튜브 조회수, 글로벌 차트 성적, 월드 투어 규모까지 모두 압도적으로 뚜두뚜두, Kill This Love 등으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으며 K-팝을 대표하는 걸그룹으로 자리 잡음. 2. 트와이스. TT, Fancy, Feel Special 등 중독성 강한 곡과 밝은 에너지가 특징. 일본과 미국에서 높은 인기를 자랑하며 해외 팬덤이 특히 강한 그룹. 3. 뉴진스. 세련된 음악과 Y2K 감성으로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은 4세대 대표 그룹으로 Super Shy, OMG, Ditto 등으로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도 꾸준히 두각을 나타냄. 4. 에스파. 메타버스 세계관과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해외 팬들에게 큰 호응을 받으며 Next Level, Savage 등 강렬한 콘셉트와 퍼포먼스로 글로벌 팬덤을 형성. 5. 레드벨벳. 다양한 음악 스타일과 독창적인 콘셉트로 해외 팬들에게 사랑받는 그룹으로 사이코, Red Flower 등 다채로운 매력으로 유럽과 미국에서도 높은 인지도를 자랑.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글로벌 인기 걸그룹은 누구인가요?